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정난 전문가 이연숙티비입니다. 이전에 어, 제가 계란 하나 여러분들한테 영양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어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 계란 하나인데요. 오늘은 계란 플러스 쌀뜨물을 이용해서 이보다 더 좋은 영양제는 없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는 이연숙티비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왼쪽 아이들을 가지고 실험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놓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아이는 카틀레아인데 이름이 킹 타이거입니다. 근데 아 얘네들이 어, 가을에 분갈이를 한 건데 이렇게 성장이 멈춰 있어요. 요런 아이들을 가지고 제가 실험을 할 겁니다. 여러분 여기도 보시면 아, 지금 성장이 멈춰 있어요. 두 아이가 다 킹 타이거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맨 처음에 뿌리가 안 좋은 거를 제가 분주를 한 건데요. 두 화분으로 분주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 실험 대상으로 할 겁니다. 여러분 이 아이 앞으로 삼 개월, 보통 여러분들 뿌리 내리기까지 삼 개월이 걸려요. 영양제를 썼을 때. 제가 삼 개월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부작 작품 애들을 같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실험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부작 작품이 제가 백오십 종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영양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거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여러분. 에어프라이에다가 해도 되냐, 전자레인지에 해도 되냐. 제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설명합니다, 여러분. 후라이팬에 볶는 이유는 이 껍질 안쪽에 아, 계란의 그 이물질, 아, 좋은 성분이 있지만은 이거를 건조시켰죠. 제가 일주일 동안 깨끗이 씻어서 일주일 건조시킨 거를 지금 볶는데요. 혹시 남아있는 이물질, 이런 미생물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부분, 혹시 부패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이거를 볶지 않고 주게 되면 이 아무리 세척을 깨끗이 했어도 여기서 곰팡이가 피고 습하면 곰팡이가 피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안 좋죠. 화초, 난초에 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볶는 이유는 나중에 곰팡이가 날 수 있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을 다 볶음으로써, 볶게 되면은 가열해 갖고 볶게 되면 보통 몇 도까지 올라가냐면요, 여러분, 팔십 도, 팔십 도에서 뭐 백 도까지도 올라가겠죠. 근데 전자레인지하고 에어프라이는 백팔십 도, 뭐 이백 도 가열하면 보통 온도가 그 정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너무 온도가 고온이라서 일의 영양소가 다 파괴가 되죠. 그렇지만은 예, 후라이팬에 볶게 되면 그렇게 높은 온도가 아니니까 영양 성분이 남아 있으면서 부패할 수 있는 성분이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볶아서 사용하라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전자레인지하고 에어프라이는 가급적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힘들게 볶을 필요가 없겠죠? 에어프라이로 돌리면 되는데 저도 에어프라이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전자레인지 저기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영양소도 간직하면서 번식할 수 있는 세균만 처리하도록 하는 겁니다. 따뜻할 때 콩콩콩 쪄야지 입자가 고와지게 잘 빠집니다, 여러분. 식은 다음에 하시면 안 돼요. 프라이팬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콩콩콩콩 최대한으로 빠른 시간에 이렇게 해갖고 빻아주세요. 여러분, 쌀뜨물입니다. 첫 번째 물은 버리고요. 그 다음에 쌀을 씻잖아요, 저희가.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물이죠. 제일 진하게 우러나는 쌀뜨물 색깔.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습니다. 쌀을 씻은 물을 일 리터. 이게 일 리터 물이에요, 여러분. 일 리터 물에
계란 성분 잠시 설명합니다.
계란 분쇄한 거 거의 분쇄한 것처럼 곱죠. 이렇게 한 스푼, 수북히 두 스푼, 수북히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 저어서요. 이걸 바로 쓰면 안 되고 걸러야 됩니다. 아니면 분무기 노즐 다 막혀서 여러분들 못 쓰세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얘네가 우러나야 되고 뜬물도 가라앉히는 시간 얼마나 잡을 거냐면 여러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잡도록 할게요. 쌀뜨물을 가라앉힌 지 지금 두 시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삼베나 다시 티백 아니면 저처럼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천천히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밑에다 컵을 댔어요. 다시 티백도 입자가 고운 거를 사셔야 돼요, 여러분. 입자가 안 고운 거는 안 되세요. 그 분무기에 노즐 다 막힙니다. 그래서 입자가 아주 고운 수건으로 해도 됩니다, 여러분. 수건을 사용해도 돼요.
보시면 마지막 부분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위에도 둥둥 떠 있었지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앙금이, 이쪽에다 한번 따라 볼게요. 컵에다 따르면 너무 시간이 지체되니까 잘 보세요. 밑에 쌀뜨물이랑 아, 계란 분말이 가라앉힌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요 농도도 지금 쌀뜨물 밑에 가라앉은 거는 짙으잖아요. 그러니까 짙은 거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위에 맑은 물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정도만. 요 물은 버릴 겁니다. 농도가 여기 밑에는 지금 짙어요. 그죠? 이거는 버려야 됩니다. 쓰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이거는 아래 가라앉혔던 물이 이렇게 짙고요. 요거는 맑은 물, 이게 오백 씨씨 제 호프잔인데 저는 뭐 이런 데도 활용을 하니까 이게 지금 오백 잔 두 잔입니다. 일 리터죠, 여러분. 요거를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 이거 지금 제가 가을이니까 뭐 밖에 놔놓으셔도 되고 냉장고, 여름에는 꼭 냉장고 넣어 놓으셔야 돼요, 여러분. 냉장고 넣어서 하루 정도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있다가 물 줘보도록 할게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아, 요 물을 분무기에 넣기 좋게끔 제가 먼저 실험했던 그 냄비에 옮기고 있죠. 넣도록 할게요. 예, 물을 담았죠, 여러분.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펌프식 저 분무기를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입장에도 같이 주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아, 저는 저면관수를 줄 수 없는 게 제가 이백 종을 보유하고 있죠. 이연숙티비는 쿠팡, 네이버, 유튜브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판매 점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경기도, 아, 서울 근교에, 아, 삼월 일일 날 오픈 예정에 있어요. 하우스, 희귀난, 카틀레아, 호접란, 간엽 다 하는데요. 여러분들 구경 오시면 아주 좋으실 겁니다. 잠깐 이연숙티비 오픈하는 거 홍보 좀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거 물을 이렇게 주시고요. 위에다가 분무기로 위에만 줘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위에만 이렇게 줘도 이렇게 되면 이제 위에서 뿌리가 나오겠죠. 저면관수로 줬을 때는 이 밑에 뿌리 확인은 되기까지 일 년도 더 걸리니까 제가 실험 결과를 못 내놓잖아요. 그래서 위에다 줬을 때 위에 뿌리 반응이 올 거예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부작 작품들도 제가 요거 다 이제 실험할 아이들인데요. 아, 분무기로 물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잎장에다가 이렇게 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물을 매일 주면 안 되고요, 여러분. 부작 작품 같은 경우는 삼 일에 한 번 주는데 한 번은 수돗물, 그러니까 하루 받아놓은 수돗물, 하루는 이 영양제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면관수 주면 더 좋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면관수 줄 만한 물을 만들려면 어우, 쌀뜨물하고 계란 <laughs> 볶은 거하고 어마무시해 돼서 아, 그렇게까지는 못 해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소량 키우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가능하죠. 저는 대량이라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작 눈에 빨리 띄고 빨리 결과가 나오는 요 아이들을 상대로 지금 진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 개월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올지 궁금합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아, 뿅! 여러분, 삼 개월이 흘렀습니다. 오늘은 명절 전날이에요. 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laughs> 올 사람도 없고 엄마가 작년에 돌아가셔서 갈 데도 없어서 아, 영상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때 선보였던 애들 지금 막 물 줬는데요. 한번 선보이도록 할게요. 그때 이 아이들 그대로 그때 영상에 보여드렸으니까요. 킹타이거 두 개를 가지고 했어요. 보시면 여기 뿌리의 변화가 생겼죠. 삼 개월 된 건데, 그리고 요쪽에가 또 좀 더 성장이 빠릅니다. 여기 보시면 그때 없던 뿌리가 삼 개월 동안 자랐죠. 이 정도 자라려면 삼 개월이 걸려요, 여러분. 우리 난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렇게 해서 이 쌀뜨물하고 계란 볶은 거가 효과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리고 잎장도 보시면 아주 반짝반짝 윤이 납니다. 여러분들 잎장도 윤기가 짜르륵 나죠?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랑 같이 물을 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요거는 원종 카틀레아예요. 원종 카틀레아도 변화가 왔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뿌리가 홈빵 났어요. 이 아이도 성장이 멈춰서 제가 엄청 걱정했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희귀 카틀레아인데 굉장히 제가 보물처럼 아꼈던 아이인데 도대체 자라지가 않아서 영양제도 써보고 다 해도 효과가 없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요. 겨울에는 여러분 성장을 잘 안 해, 안 해요. 애들이 추워서. 아시죠? 겨울에는 애들이 성장을 잠깐 멈춥니다. 봄 돼야지 성장을 하거든요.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춥잖아요, 여러분. 이게 삭막하고 춥다 보니까, 아, 저 눈도 안 녹았네. 이러다 보니까 얘들도 성장을 멈춰요. 성장을 멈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좋은 영양제를 쌀뜨물하고 계란을 썼더니 이렇게 반가운 소식을 줍니다. 엄청나죠, 뿌리가? 그리고 그때 같이 한번 제가 시험했던 엉팽이 있었어요. 한번 얘들도 변화가 있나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들도 변화가 왔죠. 삼 개월 자란 모습이에요. 그죠? 아주 초기 저기 뿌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와, 이거 최고다. 영양제 안 쓰고 수돗물 한번, 그리고 쌀뜨물하고 계란물 한번 이렇게 제가 해갖고 줬는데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계란 한, 얼마 전에 계란 하나 나갔던 그 아이 영상, 그 아이도 이물을 제가 종종 줬는데 여기 보시면 뿌리가 뭐 장난 아니죠. 좀 자랐죠. 그때보다 조금 자랐죠. 이렇게 아주 뭐 이 아이도 말도 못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물 주고, 이렇게 부족한 아이들은 매일 물 주는데 이렇게 수태 많이 붙인 아이들은 제가 삼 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근데 이 영양제를 맨날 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한 번 걸러서 주세요. 너무 과한 영양제는 해롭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약한 아이들 있죠. 다 죽어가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한테는 쓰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아, 너무 몸이 빌빌거리는데 과한 영양제 성분이 들어가게 되면 이래, 이래 해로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죽어가는 아이들한테는 쓰지 마시고 그런 애들한테 할 때는 연하게, 더 연하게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이거 세척도 나왔다. 이거 세척도 나왔네. 여러분, 어? 여기 지금 세척도 하나 보이네요. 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한겨울에도 얘가 지금 이 영양제를 쌀뜨물하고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천연 영양제를 줬더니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유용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건데요. 아, 제가 이제 하우스 오픈을 앞두고 있어서 언제 또 좋은 영상이 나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아, 또 영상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아, 벌써 두 달, 이 개월, 삼, 이거 지금 이 아이, 이 지금 영양제는 삼 개월 제가 연구를 한 거지만 두 달 연구한 것도 있고 또 삼 개월 연구한 것도 지금 몇 달 전부터 한 게 있어요. 예, 지금 그거는 결과를 보려면 이월 달 돼야 되고, 아, 지금 그 분갈이법은 저번에 생방송에서 소개했던 그거는 조만간 바로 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하셔서 키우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